지난주에 야식을 먹고 이제 그랬는데.
아, 야식을 먹었으니 조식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근데 준석이가 저러고 있는지를 몰랐어.
근데 되게 부지런하시네요.
네, 굉장히 의욕이 넘치더라고요.
이제 아침부터 아침을 제가 손수 차려 드리면서 정말 나는 선배님한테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마음가짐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작전이네.
그래도 이제 뭐 제가 이제 어린 자식들이 있으니까 가족들한테 먹을 수 있게끔 예, 그렇게 만들다 보니까 요리 실력이 조금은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요리 어느 정도 할 수 있겠네요. 예.
앞치마, 앞치마.
앞치, 앞치마는 뭐 하게?
야, 주방 되게 좁아 보인다.
몰래 좀 하려고 했나 보다, 아침을.
아, 저거는 그만 좀.
아니, 혼자 먹으려고 그러나?
그럴 수 있다.
아, 굳이 꼭 앞치마를 저렇게 하고 해.
준석이가 좀 깔끔한 성격이었어요.
아.
생긴 건 좀 이렇게 약간 좀 우락부락한데. 자,
어머. 아하. 또 굳이 묶어야 되나요?
끈이 안 되네. 끈이 안 되네. 저 턱받이 정도.
가릴 수 없는 부분이 너무 많은데요.
아, 일단.
아니, 저 다 뭐, 뭐, 뭐 하는 거예요?
김치찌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돼지 주물럭 아닌가요?
찌개에 넣는 양은 아닌 것 같은데.
냄비 되게 작아 보이지 않아요?
냄비가.
어머 어머. 김치.
뭐 국물 안 낼 거야?
냄비가 작을 것 같은데.
와, 진짜 푸짐하게 끓인다.
근데 맛은 있겠다.
네.
어. 어, 근데 생각보다 요, 요리를 잘해요.
넘쳐나겠다. 끓으면 저거 무조건 넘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바로 바로 넘칠 것 같은데.
어, 올라오기 시작하네. 어, 고기를
뜯어서 넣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뜯어서 넣는 게 없네. 그냥 통이네, 통. 무조건.
보통 다 두세 개 정도 먹지 않나요, 이거?
그렇죠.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어, 깜짝 놀랐어요.
근데 제 경험상으로는 밤에 많이 먹으면 아침에 배가 엄청 고파요.
그렇-
그러니까 아니 아니.
에이, 설마.
저녁, 아니, 밤에 많이 밤에 안 먹고 자면은 위가 쫄아서 아침에도 배가 안 고픈데 밤에 많이 먹고 자면 아침에 일어나면 배가 빨리 고파져요.
무슨 논리예요? 어? 위가 늘어나 있어
네, 맞아요.
그래요?
와, 대박.
다 안 구워지니까.
아,
프라이팬 작으니까.
예. 근데 작은 프라이팬 아닌 것 같아요. 보통 크기 아니에요?
아 보통 크기 맞아요.
프라이팬 크기가 가늠이 안 돼요, 지금.
어, 그러니까.
아,
되게 진지하시다.
어.
되게 맛집 셰프님 같아.
아, 뭐야!
아, 진짜로?
또 굽는다고?
전날 준석이가 왔다 가서 장관놓은 이게 재료들이 다 없어졌어요.
싹쓸이.
어.
저 한 끼로.
나 저거 중간에 안 뜯는 사람 처음 봤어. 와, 대단하다.
아니, 지금 베이컨 산을 만들었어.
뭘 또 해?
안 끝났구나.
야, 메추리알 같다, 메추리알.
오.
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 진짜 둔하다.
아, 푹 자는 스타일이네.
네. 난 저렇게 아침잠 많은 사장님 처음 봤어요.
아, 계란말이가 아니라 스크램블이구나.
그렇지.
아,
무조건이지.
아, 근데 참 맛있게 잘한다, 푸짐하게.
케첩도 한 통 다 쓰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한 통 다 쓰신
뭐야? 어. 아니, 한 번은 이해를 하는데 이게 이렇게 격자로 갈 줄은 몰랐네.
푸짐하다. 진짜 푸짐하다.
저거 왜 안 넘쳐?
기술이야, 기술이야.
됐다. 김치찌개 집 하자는 거 아니야? 제일 김치찌개?
아, 저거 작은 냄비가 아니네요.
큰 냄비였구나.
네.
어우, 저 김치찌개 양이 어마어마한데, 저거?
와.
아, 푸짐하네, 좋네.
맛있겠다, 근데.
야, 케첩 양봐.
한 근이야, 한 근.
우와.
선배, 선배 식사하십시오.
식사?
응, 아침 식사를 하십시오.
아, 힘들다.
오, 물 한 잔.
아우.
어, 물.
어, 부담스러워.
응.
왜 그래? 안 하던 짓 하고 그래.
식사하세요, 얼른.
어? 어, 먹자, 먹자.
응. 응. 식사하십시오. 어?
아침이야, 저게?
아침. 응.
누구 오냐?
아니,
맨날 밥만 먹으면 누구냐 그래.
어, 어, 먹자, 먹자.
식사하십시오. 응. 제가 응. 이거를 응.
어, thank you, thank you. 아, 나 좀만 줘, 좀만 줘. 야. Thank you, thank you. 와. 아.
맛이 어땠을까?
어, 맛있다는 얘기가 없네.
맛이 없나?
맛있네.
자기 입으로.
아, 왜 칭찬 안 해주세요?
아니, 입맛이 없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 기대하고 있잖아요, 지금.
음, 계란이야, 케첩이야. 응? 어디가 촉촉하다는 거야 도대체? 베이컨 이만큼 먹으면은 몸에 안 좋아. 다음부터는 한 두 개씩만 해.
응. 두 개 했어요. 두, 두 봉지.
두 개는 맞죠?
어, 정답.
두 개 했어, 맞아.
아.
세 개 안 했어요? 두 개 했어요.
너 좀 자면서 좀 생각 좀 해봤어?
뭘 다른 걸 해보려고 해도 사실 뭐 아는 게 야구 말고는 없으니.
그치?
어. 그래서 이제 아르바이트를 채용을 해주시면
아니야, 그러지 말고 다시 좀 한 번 더 생각해보자.
응.
지금 이제 너 혼자가 아니잖아. 집에 있는 와이프, 애들
응. 도와주세요. 저는.
절대 하면 안 돼. 나 너무 힘들어. 지금도.
네, 사실 그것 때문에 얼마 자지도 못하고 정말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처음에 야구할 때 그 마음가짐으로 한다는 생각까지도 지금 완벽하게 다 가지고 있고 도와주시면
아, 안 바뀌었네요.
음.
제가 정말 건강한 아침, 건강한 밥상 공부해서 스승님처럼 진짜 모실 테니까 한번 도와주십시오.
와, 이거 거절 못 하겠다.
너무 간절하시다.
예.
굉장히 험난한 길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결정을 어, 쉽사리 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또 생각을 해보고 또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한번 이 친구가 직접 경험해보고 어, 결정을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 네.
저렇게까지 하는데 참 거절하기가 뭐하죠.
아, 그럼요.
선수 생활 때는 굉장히 사이즈만큼 되게 다혈질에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였는데 저런 모습을 후배가 딱 보이니까 네.
어. 어. 음. 마음 약해지지.
선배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 광주에 요즘에 제일 뜨는 동네가 있어.
네. 어.
어,
여기도 뭐야? 야, 광주도 이런 데 많이 생겼구나.
네.
예쁘다, 되게.
핫플들.
동명동이라고 시장 조사를 하면은 가장 그 동네 핫한 곳을
음. 네.
동명동?
찾아가야지.
역시.
어? 그리고 장사를 하기 전에 무조건 사람들을 그 동네 사람들이랑 다 친해져야 돼.
네. 네. 어.
이건 진짜 좀 일을 좀
광주에 오면은
어.
본격적으로 가르쳐 주려고, 가르쳐 주려고 하는 건가요?
그렇지. 그게 기본적으로. 네, 그렇죠. 왜냐면 이제 시장 조사를 어떻게 하고 사람들과 좀 어울리는 뭐 방법을 조금 어, 알려주려고.
네.
근데 약간 그 장사가 이렇게 녹록치 않다는 걸 좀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죠?
근데 이 동네 내가 그냥 어? 거의 꽉 잡고 있어.
아,
에이.
에이?
설마요.
야, 여기 있지, 여기 커피숍.
응. 응.
여기 이 동네에서 가장 핫한 곳이거든.
어.
내 이름 대고 그냥 가서 먹어도 돼.
아, 진짜.
아, 나중
진짜 저기 김병현 씨 이름 얘기하고 먹어도 돼요?
아, 예, 언제든지 편안하게
아, 진짜요?
아, 정말로? 어, 코로나 풀리면 당나귀 위해서 저기서 하려고요.
드셔, 예, 드셔도 됩니다. 아유.
거짓말 하신 거 아니죠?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 빅뱅의 거짓말이야, 노래야.
음.
어? 나 안 들어갈 테니까 혼자. 어?
어, 한번
진짜,
오,
겪어봐라.
진짜.
진짜로?
오, 스웩.
네?
야, 바뀌었네.
응. 안녕하십니까? 네. 혹시 김병현 아세요? 어, 선배, 제 선배인데, 어. 여기 와서 병, 병현이 형 이름 대고 뭐든지 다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아, 예, 그럼요.
어? 된대.
아, 진짜요?
네. 네.
어.
어, 된대, 진짜.
혹시 커피숍도 운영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카페도 하는 거야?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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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절대.
아, 그만해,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방송 다 먹으려고 그러네, 지금.
그렇지 않고서야 정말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저, 저건 저, 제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 병현 선배는
모히또 좋아해요.
아, 모히또. 아, 진짜네. 아, 그럼 모히또 두 잔 하고
두 잔하고.
그냥
아, 또 뭐 디저트 봐야지.
아.
뉴텔라랑 오레오? 말차 화이트 초코까지 주세요.
어, 진짜 단 것만 시켰어.
어.
어, 괜찮아.
선생님?
괜히 늦게 등장하고 있어.
친구 오셔가지고 주문 다 하셨어요.
야, 어?
<laughs> 주문 다 하셨어요.
아, 주문 다 했어?
네. 형님 결제만 하시면 돼요.
네, 주문 다 했습니다, 제가.
<laughs>
모히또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했어요.
얘기했어, 안 했어?
아, 굉장하시네. 대단하시네. 깜짝 놀랐어.
굉장히 깜짝 놀랐어?
어, 그냥 가서 앉으라고. 다 시키라서, 근데, 근데 다 시켰어.
아.
아, 모이, 모히또 사이즈 봐라, 와.
안 그래도 잘 됐다. 목이 마르니까.
자, 쭉쭉 내려가요.
어머머!
어, 다, 아우, 다 드시는 거 아니에요.
깜짝이야.
아, 놀래라.
야, 근데 남자 둘이 왔는데 쿠키를 어디냐?
에이. 원래 시키잖아요. 아, 맛있네, 달콤해서.
야, 준석아, 근데 여기 와서 느낀 거 없냐?
응. 응. 느낀 거야? 처음에 들어오니까 인테리어가 좀 독특하게 돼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음료수 맛있는 거 맛있고,
아, 그치. 그, 그리고
쿠키도 맛있는 것 같아. 음료수랑 쿠키가 맛있으니까 사람들도
어. 아, 그래서 지금 그게 다야?
네, 뭐 인테리어 좋고 음료수 시원하고 쿠키 맛있으니까 사람도 좀 어.
야, 맛있는 거 더 먹어. 맛있는 거 다 먹고, 어? 야, 그거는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우리 어? 둘째 태연이도 알겠다. 그런 초딩적인 생각 말고 좀 깊이 들어가서 한번 보란 말이야. 아, 이 가게는 어떤 어떤 메뉴들이 있고 가격도 중요하고, 아, 여기는 연령대층이 어떤 사람들이 오는 데고, 화장실도 한번 가볼까?
음.
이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이 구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무분별하게 그냥 했다가 너 망해 바로. 어, 나처럼 돼. 나처럼 돼. 망해.
에이.
야, 장사를 많이 팔았는데 안 남아. 너 그러고 싶어? 열심히 일했는데 안 남아.
아, 그, 그러면 안 되죠.
그렇지, 속상하지.
진심이다. 예.
선배, 선배한테 이제 자꾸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음. 응? 어, 야.
어? 옷가게를 왜 가는 거죠?
어, 어, 민철아. 아, 네, 안녕하세요. 야, 인사, 인사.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최준석 선수.
네, 반갑습니다.
어, 우리 여기, 여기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어, 민철이. 네. 우리 준석이 좀 한번 스타일 좀 맞춰줘 봐봐.
맞는 게 있을려나 모르겠네.
우리 지나다 보면은 딱 맞추잖아. 어, 쟤 운동하는 애다 그러면 거의 다 알지.
네.
근데 그게 왜 그런지 알아? 다 비슷비슷하게 입고 다녀.
음.
너 딱 보면은 사이즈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 보면 딱 운동선수야, 아직도.
김 사장님도 지금 보면 딱 운동선수 같은데.
아, 제가요?
방송하는 분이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어우, 굉장히 꾸미고 온 건데 오늘.
아.
헤어스타일도 누가 봐도 투수예요.
아, 염색이 좀 잘못돼갖고.
아, 그래요?
네.
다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평생 운동만 했던 사람들이 어, 운동하고 관계없는 일을 하는 게 가장 힘든 것 같고, 아, 그래서 그 관계없는 일을 하려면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음, 모든 걸 싹 바꿔야 되는데 그렇게 바꾸기가 굉장히 힘들고, 그리고 저도 아직도 과정 중이고.
약간 마당발 느낌이 있던데 선수 시절에도 약간 그런 성격을 갖고 있었어요?
네네. 네. 아, 선수 시절 때는 그렇지 못했죠.
음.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아, 어우, 작아라. 맞는 거야?
와.
어, 똑같이 입혀놨잖아요, 본인이랑.
뭐야?
아, 진짜. 아, 뭐예요?
본인이 되게 패셔니스타인 줄 알고 있나 봐.
본인 스타일을. 아니, 아니, 아니.
어?
그러니까 하얀색을 되게 꺼리거든요, 살찐 사람들.
그럼
아, 그래요?
그럼요. 예.
우리는 배가 더 나와 보이잖아.
아, 저 땐 괜찮았는데. <laughs> 이거.
어?
어, 모자도 설마?
안 맞아.
오, 야, 느낌, 와, 느낌 있다.
아, 배, 배 봐.
이게 뭐야?
진짜, 진짜 운동선수 같다. 진짜 운동선수 같아. 어?
되게 좋아하신다, <laughs> 최수 선수.
배 좀 꺼졌을 것 같은데?
아, 배고파 이제.
저거 샀어요?
어, 샀죠.
어, 입고 다니시.
배가 더 나와 보이잖아.
그러니까.
저것도 다 사주신 거죠?
아, 맞아요.
네, 저 다, 다 사줬죠.
아, 그거, 그건 멋있네요.
후배 사랑. 네. 피자 좋아하냐?
아, 피자 좋아하죠.
피자 좋아해?
음.
어. 그러면은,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또 아는 사람이네.
아, 이거 아시는 거야?
어, 여기 재만이, 여기 사장님.
아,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
박재환입니다.
네.
최준석이라고 야구선수.
네. 아, 네.
어, 알고 있지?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 우리 아, 뭐 먹을까?
뭐 시그니처 메뉴들이 있으니까 그걸로 네네네.
어, 그러면 알, 알아서 알아서 줘. 어, 어.
네.
역시.
야, 근데 너 재수 씨는 진짜 오케이 한 거야?
응. 아, 예, 얘기 다 해놨습니다.
어.
진짜?
응. 전화해봐요?
통화 한번 해보자.
어.
너는 내가 봤을 때 가정 애가 둘인데 너 혼자 온다라는 게 좀 무리야.
어.
여보세요?
어. 그 내가 병현 선배한테 그 햄버거 그걸 얘기했으니까 선배님 못 믿겠대 나를.
네.
그래서 여보 바꿔달라니까 내가 <laughs> 어 바꿔줄게. 잠깐만.
여보세요?
네, 선배님.
아, 네, 재수 씨 안녕하세요.
어머, 서희 언니인 줄 알았어요.
아, 아이고 근데 준석이가 지금 일을 배우고 하고 싶다고 하는데 지금
오.
네네.
재수 씨 생각은 어때요?
어, 해, 해야만 해요. <laughs> 저희 신랑은, 저희 신랑이 지금, 저희 신랑이 지금 그 현업이 너무 들쑥날쑥해서, 어, 선배님한테 배워야만 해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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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야, 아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 어려워요, 어렵기는. 근데 지금 보니까 준석이가 생각이 많은 것 같더라고.
네. 음, 저희 애들은 또 하고 싶은 게 많은 항구제비들이어서, 어, 저도 또 약간, 어, 포기 못하는 스타일이라, 어, 제가 벌어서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저희, 저희 신랑을 좀 잘 키워주십시오, 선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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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생각을 수십 번 한 것 같아, 수백 번 한 것 같고. 어, 뭘 걸으라 해도 다 걸 수 있으니 도와주세요.
잘 키워주십시오.
근데 준석이도 지금 마음가짐이 확실한 것 같아서 한번 맡겨줘 봐요, 그러면은.
네.
맡겨줘 봐요, 그러면은.
이야, 우리 김 사장님.
아. 어. 와, Welcome to 광주. 와.
Welcome to 와.
야, 먹자, 이제. 어. 먹어봐.
뭐야? 광주라고 써 있는 거 다 먹은 거죠, 지금?
그렇죠. 지금 보니까 마음이 좀 기뻐서 더 잘 먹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제, 이제 허락
그렇죠.
아, 그치. 마음이 좀 편하지.
받았으니까.
네.
광주 글자를 다 먹어버렸어요.
진짜 잘 드신다.
어, 좋아요.
와.
아,
와.
여러모로 좀 걱정이 앞서긴 한데, 근데 뭐 제가 오케이를 했고, 험난한 여정이 되겠지만은, 네, 한번, 한번 앞으로 나가, 같이 한번 나아가 봐야죠.
그래도 정말 진짜 아 이제 정말 할, 같이 할 수 있겠구나, 예, 정말 기뻤었고 정말 초심을 갖고 정말 열심히 해서 선배님 기대에 예, 충족시킬 수 있도록 네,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잘 됐네요.
야.
예.